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자, 이제 미국 대선이 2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미국 주식 대선 후에는 망하는 걸까요? 그런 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지금부터 6개월 정도 미국 시장 전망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는 6개월 1년 전망 이게 굉장히 어렵다고 했는데 저도 조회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대선에 망하냐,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어리석은 사람인데, 그러나 제가 나름대로 여러 시나리오를 긁어 모았기 때문에 판단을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팩터, 장단기 금리 역전 해소. 그러니까 한 2년 정도 단기 금리가 높았고 장기 금리가 낮았거든요. 그게 지금 해소가 돼가지고 다시 장기 금리가 올라오고 단기 금리가 떨어져가지고 다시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안 좋았던 사례가 꽤 자주 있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분이 이거를 1966년부터 지금까지 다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그 후 이렇게 다시 역전 해소가 된 후에 6개월 평균 수익이 마이너스 2% 정도였습니다. 이런 뭐 시장이 심각하게 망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별로 좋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파란색을 이렇게 보시면요, 경기 침체가 향후 12개월 동안 왔을 경우에는 주식이 한 3, 4개월 동안 오르다가 에고고고 꼬꾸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경기 침체가 안 온 경우에는 주식이 그냥 잘 가더라, 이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장단기 금리 역전 해소가 그렇게 대단히 중요한 게 아니라 최근 1년 그 향후 1년 동안에 경기 침체가 오느냐 안 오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가 안 오면은 그냥 미국 주식도 가는 건데, 근데 경기 침체가 왔던 경우가 꽤 자주 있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평균 수익이 마이너스 2%밖에 안 나오는 거겠죠. 두 번째, 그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죠. 이미 했지. 참, 어제 했습니다. 0.5% 했죠. 자, 그 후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것도 경기 침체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그 보면은 그러니까 이때 이제 그 연준이 금리를 깎기 시작하는데, 인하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향후 12개월 동안에 경기 침체가 왔을 경우에는 금리를 인하해도 주식은 꼬꾸라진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경기 침체가 안 올 경우에는 미국 주식이 이렇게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서 6개월 평균 수익률은 4.4%, 뭐 그렇게 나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경기 침체가 향후 12개월 동안에 온다 하면은 미국 주식은 보통 떨어졌고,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떡상했습니다. 세 번째, 네, 채권도 금리와 밀접한 영향이 있고, 채권도 주식이 영향을 미치는 거는 대부분 유식한 투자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미국 장기 채권 ETF인 TLT가 52주 고가를 상향 돌파했습니다. 이건 주식이 굉장히 좋은 시그널입니다. 네, 보면은 그 장기 장기 금리가 이제 하락됐다는 거니까 이제 보통 주식이 이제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평균적으로 미국 주식이 그 후에 이렇게 52 TLT가 52주 상향 돌파를 했을 때 6개월 평균 수익이 9.6%이고요. 그리고 7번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6번 올랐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TLT 같은 경우도 52주 고가를 상향 돌파하면은 그 향후 6개월 동안에 추가로 5.43% 정도 더 올랐습니다. 평균적으로요. 그 7번 이렇게 사례가 있거든요. 7번 사례가 이렇게 있죠. 왜 7번밖에 없느냐? 왜냐하면 TLT가 생긴 게 2003년이거든요. 그 후에 52주 최고가 상향 돌파한 게 7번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치. 이번이 8번째네. 그쵸. 자, 그리고 네 번째, 과거와 차트 비교 분석. 이거를 이제 analog analysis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최근 1년 차트를 본 다음에 과거에 이거와 가장 비슷한 모양이 있었는데 그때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갔는가, 그거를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여기 그 노틸러스라는 곳에서 그런 사례를 10번 분석을 했습니다. 다 지금 그 최근 1년 차트 패턴과 correlation 상관관계가 90%, 95% 넘는 이런 그 사례만 분석을 했네요. 그런 사례가 10번 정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가장 상관성이 높았을 때가 2017년 9월이라고 하네요. 근데 그때는 그 후에도 주식시장이 계속 올랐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0번 사례 6개월 평균 수익률이 2%밖에 안 되네요. 10번 중에서 6개월 후에 보니까 6번은 올랐고 4번은 떨어졌습니다. 이게 별로 안 좋다라는 거죠. 별로 안 좋다라는 겁니다. 최근 1년 동안에 그 주가의 흐름이 나오면은 그 후 이제 10번 중에서 6번만 오르고 4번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그러니까 10번 중에서 이런 사례들이 있었죠. 예를 들면은 이때 같은 때 좋았죠. 그죠? 근데 이때 같은 때도 뭐 크게 나쁘지 않았는데 요때 같은 경우는 좀 올랐다가 이렇게 횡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게 언제야? 59년이네. 네, 그리고 1983년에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비실거리는 모습을 이제 보였고요. 2004년도 좀 그랬어. 계속 횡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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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잖아요. 1967년도 여기 후에 좀 꼬꾸라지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95년 이땐 좋았네. 이땐 그래 쭉 갔네요. 2021년도 이게 가장 최근 사례인데 좀 더 오르다가 에이구 에이구 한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36년에도 이렇게 한번 횡보하다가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고, 86년에도 뭐 한 그 이때까지 좀 이제 비실거리다가 다시 오른 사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0번 엇비슷한 차트 패턴이 있었는데 그 후에 어떻게 갔나 이런 거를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저는 이제 계절성 패턴 중에서도 가장 신뢰하는 패턴이 대통령 사이클, 4년 미국 대통령 사이클 패턴입니다. 자, 이게 보면은 이 검은색이 이 정상적으로 미국 주식이 그 4년 대통령 사이클을 움직이는 흐름이고요. 네, 지금과 얼추 비슷하게 갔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21년은 원래 오르는 해였는데 이때는 미국 주식이 좀 오버해서 올랐거든요. 그리고 22년, 2년 차를 원래 좀 떨어지는 해인데 이때 많이 오버했으니까 얘가 그래서 사실 많이 떨어졌습니다. 23년 원래 오르는 해였죠. 예, 실제로 많이 올랐습니다. 24년도 원래 오르는 해인데 실제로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년 패턴이 그 과거 4년 동안에 가장 잘 맞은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일단 그거를 보면은 어떻게 되는가? 대선 직후인 11월, 12월 이때이죠. 이때 보면은 sitting president running, 한마디로 이거 지금 sitting president running이라고 봐야 되나? 어쨌든 크게 상관없어. 지금 이게 오픈 필드이든 sitting president running이든 11월, 12월 대선 후에는 보통 주식이 두 달 동안 이제 올라줍니다. 이제 오르잖아요. 이렇게 오르잖아요. 자, 그런데 대통령 선거 다음 해, 그게 내년 2025년이 되겠죠. 이때는 보시면은 1분기가 보통 별로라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언제야? 1970년대부터 이제 그 대통령 1년차 흐름을 보면은 1분기에 좀 비실거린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처음 1월은 좀 올랐다가 이렇게 4월까지 비실거리는 모습이 일반적인데 예외가 있습니다. 이 그 January trifecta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크리스마스부터 1월 첫 두 거래일의 수익률, 그리고 1월 첫 주의 수익률, 그리고 1월 전체 수익률이 이게 세 개가 다 플러스일 경우에는 대통령 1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이렇게 계속 수직 상승하더라라는 게 이제 이 January trifecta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크리스마스 후에 미국 주식 수익률, 1월 첫째 주 그리고 1월 수익률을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셋 중에 하나라도 별로면은 보통 1분기가 별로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 나스닥이지. 나스닥이 이제 보통 한 4월 초까지 추락하고 다우 같은 경우는 한 2월 말까지 조정받다가 오르는 사례가 지금까지 많았습니다. 여섯 번째, 큰 하락을 곧바로 되돌리기. 이게 이제 9월 초에 왜 미국 주식이 나스닥이 6% 꽝 빠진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음 주에 곧바로 되돌리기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큰 하락을 곧바로 되돌렸는데, 그리고 심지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 미국 주식이 매일 올랐거든요. 5일 연속으로 올랐어요. 이건 굉장히 좋은 시그널입니다. 이건 주로 강세장에서 나오는 시그널이고요. 이런 패턴이 나왔을 경우에는 6개월 후 평균 수익이 6.4%, 오를 확률은 82.8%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종합해 보면은 별로 안 좋은 지표들이 꽤 많았습니다. 좋은 지표가 두 개 있었죠. TLT가 52주 최고가를 돌파했다. 그건 좋았고요. 네, 그리고 조정 되돌리고 이제 월금 매일 상승한 이것도 좋았습니다. 두 개는 좋았거든요. 자, 근데 차트 비교 분석을 하니까 별로였고, 장단기 금리 역전 해소된 것도 별로이고, 금리 인하도 별로이고, 대통령 사이클도 좀 별로였습니다. 그러나 but 장단기 금리 지표랑 금리 인하 지표는 경기 침체가 안 오면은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물론 우리는 지금 12개월 동안에 지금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두 번째 but는 올해는 일단 11월, 12월에는 미국 주식이 떨어진 적이 별로 없습니다. 대선 직후에는 보통 미국 주식이 오릅니다. 거기다가 내년 1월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제 크리스마스 후 수익률, 1월 첫째 주 수익률, 그리고 1월 전체 수익률 이게 중요한데 이게 잘 나오면은 2025년에도 강세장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오느냐가 중요한 건데 이것도 의견이 굉장히 많고요. 전 참고로 이쪽은 전문성이 적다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래도 아직은 안 온다 한 표이고요. 일단 일간 주간 지표 이런 지표들이 있는데 다 괜찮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임박했으면은 하이 일드 채권, 그러니까 신용도가 떨어지는 회사들의 채권이 지금 최고가를 막 찍고 있거든요. 계속 오르고 있어. 72에서 79까지 지금 올라왔거든요. 네, 근데 이럴 리가 없죠. 지금 경기 침체가 와 있으면 얘네들이 가장 먼저 꼬꾸라지거든요. 네, 그런 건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글로벌 M2가 지금 엄청 상승 중이고요. 그래서 돈 풀기 사이클이 다시 시작이 되었고 금리 인하 압박도 좀 세기 때문에 미국은 50bp를 일단 내렸습니다. 일단 대선도 염두에 둬야 되니까요. 그렇죠. 글로벌 M2를 보시면은 일단 2021년, 22년 이때 인플레이션이 강해졌기 때문에 중앙은행들이 돈을 잘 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 파란색이 M2 그래프인데 이게 언제냐? 2023년에 보면은 이때부터 계속 이제 횡보거든요. 횡보를 하고 있다가 자 이제 6월 17일 이때부터 다시 글로벌 M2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3.5조 달러에서 지금 이제 107조 달러, 3.5조 달러가 이미 시장에 유입됐다라는 거를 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제가 보기 제일 중요한 거는 1월 주식시장 이게 잘 나오면 2025년 미국 강세장은 전 계속 갈 거라고 보고 1월이 비실거리면은 2025년 예, 훨씬 더 안 좋다고 볼 겁니다. 요약을 하면은 일단 원래 좋은 지표가 두 개이고 안 좋은 지표가 네 개인데 이 네 개 중에서 그 두 개는 경기 침체와 연관이 되어 있죠. 경기 침체가 안 오면 두 개 지표는 좋아지는 거고, 예, 그리고 그 대통령 사이클도 1월에 수익률이 좋으면 그것도 네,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일단 뭐 but가 있고 기본적으로 네 개 지표가 안 좋고 이거는 결론적으로 저는 2025년 장은 24년보다 덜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상승은 있을 수가 있는데 덜 상승할 거라고 2024년보다. 왜냐면 지금 but이고 안 좋은 지표들이 너무 많아 제가 보기에는. 네, 그리고 경기 침체가 근데 와도 올해 당장 장이 무너질 가능성은 좀 별로 없다고 보는데 물론 저는 사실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아직은 그렇게 엄청 크다고 보지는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일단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 12월 말 1월 초 1월 시그널 January trifecta 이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한 1월 첫째 주에 미국 주식이 양호했어. 그럼 일단은 아 오케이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네라고 볼 거고 1월 말까지도 미국 주식이 안 부러지면은 오케이 25년 계속 간다라고 저는 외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하나 좋은 시그널인데 까먹었네. 일단 5로 끝나는 해에는 미국 주식이 하락한 적은 1880년대 후부터 없습니다. 물론 별로 많이 안 오른 해들은 있습니다. 예를 들면 2015년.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게 6개월 동안 미국 주식을 보는 흐름이고요. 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 자주 틀립니다. 그래도 제가 보기에 상당히 유익한 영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